갱 활동할 때만 이러고 다니자고. 야, 이러니까 진짜 확실히 좀 이제 갱 같지 않아? 프레디 머큐리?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에어. 야, 그나마 이게 조금 <laughs> 괜찮을지도. 야, 됐다. 가자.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아지트를 사야 되거든요. 여기 4번. 4번이 여기 블랙우드랑 가깝고 주유소도 가깝고 차고지도 가까워서 좋기는 한데, 일단 좀 구경 좀 하러 가보자. 여기, 아, 여기야? 야, 중국집이야? 오. 아, 약간 이런 느낌. 오, 야, 여기 보스방이고. 야! 아니, 야, 회의 장소도, 야, 심지어, 야, 10명 딱 돼 있어. 여기 무조건 먹어야겠네. 우리 돈도 좀 여유가 있어서. 와, 여기가 맛있네. 그리고 뭐 여기? 여기도 인기가 많다고요? 여기도 한번 가보자. 여기야? 이야, 야, 여기는 급이 다르네. 이야. 이야, 야, 여기가 회의실이네. 아닌가? 밥 먹는 데인가? 여기 보스방. 우리 갱단 컨셉과는 조금은 거리가 먼 느낌이랄까? 우리 따위가? 너무 좀 사치스럽달까? 우린 딱 4번이 맞는 것 같긴 해. 4번 아니면 5번. 여기는 딱 그 약간 좀 멋있는 거 좀 좋아하는 사람들. 맞아, 쌍용들. 빅딕도 약간 이런 데가 올 것 같은데 3번 아니면 4번 올 것 같은데 빅딕도? 지금 빈집털이도 지금 우리 인원이 들어오기는 했네. 4명이 찾기는 했는데 2명이 막내네. 택배나 하자. 아, 뭔 빈집털이냐.
<laughs> 나 갱스터 유명하냐. 아, 이거 1인칭 하고 다니는 게 개꿀잼이네 이거. 이게 정녕 지금 택배 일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laughs> 아! 운전 똑바로 해!
안녕하세요.
예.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엉덩이 한 번만 밀어주실 수 있나요? 거의 다 왔는데.
아!
운전 좀 조심히 하세요.
얌마!
아, 선배님이었네? 선배님. 선배님, 죄송합니다.
1인칭 켜가지고 내 옆에 봐봐.
<laughs> 네. 보고 있습니다. 아! 이씨, 선배님 진짜.
정신 차려, 알았어?
알겠습니다. 선배님.
<laughs> 아! 아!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만납니까, 선배님? 선배님. <laughs> 조심하세요.
운전 똑바로 해!
죄송합니다, 선배님. 시끄러워, 아저씨. 아니, 뭐야.
또 너야!
뭐야?
또 너냐고!
아니, 선배님 왜 자꾸 만나요?
아, 왜 너야, 자꾸! 조심 좀 해!
그만 만나요. 제발.
아, 왜요? 이런 옆에 가는 차 칼로 찔러버. 아이고, 명환 씨.
내려! 야! <laughs> 너 이 새끼야, 내려.
아, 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들아! 내 만만해!
야, 우리 7시 반에 모이기로 했고 그 전에 혹시라도 그 바나나갱 조직원 보면 위치만 그 파악해놔라.
7시 반에 뭐 하는데 우리?
아, 그거 이제 대충 설명해줄게. 시간 가까워지니까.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그 바나나갱 있지? 거기 두목을 납치시켜서 9시 경매에 참여 못하게 할 거요. 아, 야, 아, 이거 안 되네. 야, 경매 보스만이 아니요.
뭔 졌어. 네가 일방적으로 했잖아.
언니.
야, 양아, 공지 봤냐?
왜?
아니, 이거 공지를 봤는데 내가 경매 참여 보스만 가능한 줄 알았더니 이거 아무나 참여가 다 가능하대. 어? <laughs>
자, 오늘은 아지트와 그리고 사업체 경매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다음 조직아지트 3번입니다.
장지환 8억.
장지환 8억.
아니, 다 여기 노렸나 봐. 8억? 양양양 10억.
양양양 10억.
장지환 13억.
장지환 13억. 장지환 13억입니다. 장지환 13억 낙찰입니다.
이게 옵션인가?
조직아지트 4번 시작가 1.5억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응주 4억.
이응주 4억.
주화자 8억이요.
주화자 8억.
양양양 9억이요.
양양양 9억이요.
주화자 10억이요.
주화자 10억.
양양양 11억이요.
양양양 11억. 조직아지트 4번입니다. 11억 낙찰되셨습니다.
오.
레이스 시작. 공지 올라와 가시면
야, 이거 4번이 후반이어서 존나 망했다, 야.
근데 이게 4번 먼저 했으면 모르는데
4번 11억 하느니
이게 1번부터 해가지고 애매해졌네.
아, 이거 아니 우리가 가진 돈으로 어림도 없는 거 아닙니까?
야, 근데 그냥 차라리 그냥 꾸진데 살아. 꾸진데 살고.
아니, 형님, 근데 솔직히 4번 11억은 좀.
야, 4번 11억 에바야. 아, 그냥 4번 11억 에바야.
네.
아니, 눈목이 아니라 목쳤다고 씨발.
네, 시작이야, 시작이야. 그 과연 달려, 달려.
바로 치고 나가십시오.
파이팅.
야, 그냥 어디든 가, 어디든, 어디든 그냥 어디든.
비켜, 비켜, 비켜. 5번이 제일 부럽습니다.
아니야, 야, 6, 7번으로 가. 5번 아니야.
아까 언니가 6번은 별로래.
아, 밀지 마. 아, 야, 이거 망한 거 같다. 어, 야, 있긴 하다. 야, 어, 뭐야? 애초에 없네, 사람이?
야, 일단 먹긴 했다.
나이스. 어디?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저 5번, 5번.
5번 여기다, 여기다.
5번 먹었다고?
어, 5번 먹었어. 나이스.
5번 왔는데 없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나 진짜. 그 농협. 아니, 나 원래 7번 먹을 수 있는데 농협 쪽에 그 내 차 뒤집어가지고 씨부래.
아니 근데 농협은 뭐 아지트 따로 만들어주는 거 하지 않았습니까?
아, 씨발 안 되겠어. 오늘부터 갱 다 그냥 죽일 거예요, 그냥.
그거 뭐야, 그 쌍년도 그냥 죽여 그냥. 거기도 우리 뺏었는데 4번.
야, 나 그년들 전화 안 받았어, 씨발.
아니 거기도 우리 뺏었네.
야, 됐어.
우리 거 끝까지.
이제 진짜 전쟁입니까?
어, 야, 전쟁이야, 씨발.
드디어 전쟁 하는구만. 아따, 이제 병 깨진 병 가져온다 이거.
총 꺼내면 되는 겁니까?
야, 야, 그냥 총 우리가 남은 돈으로 총 사고 그냥 싹 다 죽여 그냥.
총 사, 씨발. 야, 이거.
야, 이거.
오, 약간 이런 느낌.
야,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야, 얘 뭐야?
아니 우리 좋은 관계 아니었나?
아, 여기 농협이잖아요.
여기는 농협 아닌가?
우리
근데 잠깐만, 우리
맞을 수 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총 사서 신났으니까 한 번만 받아줘. 야, 멈춰.
여기 넘어오지 마. 여기 넘어오지 마. 여기서 넘어오지 마.
아, 다른 안 오나? 아씨. 협박하고 싶은데.
멈춰! 광호야 멈춰!
야, 멈춰!
멈춰 이 새끼야!
멈춰 이 새끼야!
너 광고 아니지? 너 광고 아니지?
아, 아닙니다.
여긴 9명이야.
야, 광호입니다. 저 고광호입니다. 광질 좋아합니다.
너 그 손에 그 손 뭐야 빼!
아, 예.
이 새끼 곡괭이를 안 들고 총을 들고 있어 이 새끼 이거.
아니, 곡괭이 놓고 왔습니다.
나 광호 형이랑 중마고라서 모르는 게 없어.
미쳤네,
너 몇 센치야 그러면 말해봐.
네가 뭐 광호 형이랑 중마고.
몇 센치야?
아니 그런 거 모릅니다. 저는 광질만 했습니다.
우리 3cm야 임마.
아니 저는 광질만 했습니다. 저는 광질만 했다고요.
아유
잠깐만 바나나인데.
아 뭐야.
아 잠깐 바나나 멈춰. 바나나 멈춰. 바나나 멈춰.
야, 누구다 불 꺼라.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이 새끼 너
니네 다리 힘 풀렸네 이거.
아니 크겠어.
어디 먹었는데?
돈을 많이 써가지고.
어 그치. 아, 니네 어디 먹었는데?
아 우리 씨바 저기 7번 먹어 5번 먹었어.
우리 마라 고모네 집 먹었다.
아 그래도 야 니들은 양반이여. 4번 11억에 먹는 거 낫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봐.
우리 집에 사진 존나 붙어있어.
아 그게 맞아?
어?
야, 그래 야 거기 따리방이야. 내가 따리방이라 부르는데요 거기.
야 아니 야 이거 중고 아니 중고였네 이거.
아, 이미 썼단 말이야. 거기 가봤지. 따리방 갔구나. 야 거기 좋은 데야.
아 씨발 내가 썼는데 개새끼야. 너가 먼저
내가 먼저 썼지 저번에 임마. 막 미리 가서.
아, 개같네 진짜.
싫어 죽겠네 그냥. 아.
야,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야, 멋있네.
그래. 한 대씩 해야 된다고.
야, 이거 좋다.
차 일자로 가니까.
야, 우리 진짜 간지나네 뒤에 보니까.
야, 우리 뭔가 진짜 갱단 같다 이제.
야, 멋있긴 하네.
야, 여기 차가 왜 이렇게 우르르 몰려가? 뭐야 여기? 야, 여기 뭔데 이렇게 몰려가냐?
지원이.
야, 여기 몰려가 뭔데?
아, 우리 차 뽑은 김에 같이 주행하고 있어 다 같이.
야, 족간지다.
보스가 차 한 대씩 다 뽑아줬거든.
와, 간지 뒤지네.
지리지 열심히 일해라. 너 아직 차가 안 바뀌었네. 집은 바뀌었는데.
난 차가 이거야.
<laughs> 그래, 고생해라.
어, 그래. 아니 뭐 차가 씨.
그거 만다고?
아, 나 갈래.
명환이.
어.
일단 얼마 있어?
나 지금 3,500.
3,500? 거기에다가 너 그럼 다 차 안 산다고 한 거지?
차를 애매하게 살 바에는 한 번에 그냥 확실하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지금 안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지금.
너 그러면 스쿠터 타고 계속 다닌다고?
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애매해.
근데 내가 보기에는 차라리 비싼 차는 진짜 나중에 우리가 돈이 넘쳐나면은 계속 살 수 있거든?
어.
그래서 그냥 1억 그 아까 봤던 차 있잖아.
1억 2천?
어.
아, 그럼 그걸 그냥 사 그걸?
그거를 그냥 사고 나중에 그 2억짜리 그런 거는 우리가 돈 넘쳐나면 그땐 다 사.
아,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그럼.
어, 그럼 내가 좀 이따가 애들 그 돈 갖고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 그 일반 차량 그거 좀.
오케이, 나 그럼 사고 올게 그러면.
어.
영환 형님 타십시오. 갑시다.
어, 그래 가자 가자.
아.
저기 고급 프리미엄 가보니까 최소가 1억 8천이야.
예예.
최소가 1억 8천.
아.
근데 그게 지려. 급이 달라.
그건 나중에 이제.
어, 근데 그건 나중에 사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1억 2천짜리 사보려고. 이걸로 하자. 가자. 이야. 야, 이거요.
야, 이쁘네.
어, 이거요.
우리 괜찮은데요?
야, 뉴스에 갱 강함순이 올라왔다.
1등입니다.
어? 아유.
갱 강함순이?
야, 우리가 1등이네.
야, 우리가 1등이다, 야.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2위가 어떻게 금속노조지?
야, 금속노조 뭐야? 꼴등 작년 됐네.
야, 일단 숫자야.
뭐 알아?
그래도 결국에는 차는 있어야 편하고.